명태균 씨가 김건희 여사와의 사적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최근 참모들에게 명태균 씨 논란에 대해 책 잡힐 일을 한 적이 없다, 문제 없다는 취지의 입장을 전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명 씨와 주고받은 메시지를 비롯해 공천 개입 의혹 등과 관련해서도 문제될 사안은 없다는 점을 밝힌 걸로 보입니다.
그 문자 메시지에 이름이 오르내리신 분이 있잖아요.
예.
네. <laughs>
제가 그때 국감하고 있었는데 막 전화가 와요, 기자들이.
음.
그래서 뭔데요? 그랬더니만은 뭐 명태균 사장이 뭐 올렸다. 그래가지고 제가 보니까 어, 저는 뭐 또 그냥 의뢰 그냥 오빠가 사고치고 그냥 하는 얘기겠거니.
항상 궁금한 게 그 문자에서 저는 다른 게 아니고 준석이한테 물어보면 답이 나온다는 그게 진짜 궁금해요.
네. 그 뭘 물어봤을까?
그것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그렇다고 지금 뭐 막 명태균 사장한테 이거 뭐냐 물어보는 것도 나중에 또 오해 살 것 같고.
아니, 전화 좀 걸어보시면 안 돼요? 너무 궁금해요.
네, 해봐요.
걸어보면 제가 이로 건, 전화를 안 겁니다.
그게.
그 이게 보면 이제 오해 살까 봐.
아, 제가 걸어드릴까요?
근데
전화 오지 않아요? 문자나?
카톡으로 이제 필요한 정보 있으면 보내주더라고요, 명 사장이.
지금도?
예.
지금도?
예. 그래서 뭐 근데 그건 기자한테 다 보내더라고, 지금 보니까
아, 자기 입장 설명하려고 자료 많이 보내줘요.
그러니까 그게 그
기자한테.
기자들한테 다 보내는 거예요.
상황이.
그 오빠가 누구라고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대통령실에서 나온 해명으로는 그 김건희 여사의 친오빠인 김씨라고 이제 얘기하는 건데 사실 저는 김 씨 몰라요, 저는.
철없는 오빠.
그런 분이 있다는 것만 들어봤지 그걸 만난 적도 없고 대화를 해본 적도 없긴 하기 때문에 오빠가 철없는 짓을 했는데 김 씨가 철없는 짓을 했는데 저한테 왜 저를 만나면 알게 되는 걸까요?
네.
그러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아, 대선 때 열심히 도왔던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 뭐 얼굴이라도 본 적이 없으세요?
저는 김 씨에 대해 가지고는요, 오히려 저한테 막 이렇게 들어오는 괴담 같은 것밖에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뭐 그분이 뭘 했다더라 이런 거. 왜냐면은 지난 대선 때 보면 오빠가 얼마나 사고를 많이 쳤습니까? 막 왕자 쓰고 나타나고 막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기자들이 가장 먼저 물어본 게 이게 오빠가 뭐 했다는 거냐라고 물어봐서 전 진짜 모르겠다. 음. 그 날짜가 공개 안 돼 있더라고요. 거기 보니까 카톡에.
예.
그래서 에스엔에스에다가 전 모릅니다라고 올렸습니다.
우리 김재원 위원께서는 지금 잘 감당하고 계십니까?
아이, 그 뭐 다 정치란 게 원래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우당탕탕 지나가는 거예요.
명태균 씨 어떤 멘트 때문에 감옥 가라 이 얘기까지 나왔어요?
아니, 처음에 명태균 씨에 대해서 저는 사실과 너무 다른 이야기를 하니까 내가 모르는 사실에 대해서도 저 허풍이다 그런 취지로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음.
근데 그래서 저는 듣도 보도 못한 분인데 사기 전과가 있고 또 최근의 발언을 보면 굉장히 허풍을 많이 떠는 분 같아요.
아니 바깥에 묶어놓은 개가 방 안에 애완견이 어떻게 사는지 알아요?
묶인 개라는 어쩌고 하길래 저도 이제 철창에 들어갈 개라 그랬고 그래서 이제 <laughs> 된 거죠 뭐. 네.
솔직히 조금 아, 아차 싶지 않으셨어요?
어차피 겪어야 될 일이 아닌가요?
어.
아, 솔직히 한 지난 오 년 동안 김재원 의원님이 겪어오신 거에 비하면은 지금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지금.
네. 음.
음.
네.
이른바 그 명태균 폭격기 사태에 그 참전했던 분이 두 분이 계신데 한 분은 싸움을 열심히 말려야 될 분인데 구경만 하고 계시고 한 분은 또 싸움을 말리셔야 되는데 싸움을 더 붙이고 계세요.
어.
근데 이제 저는 뭐 싸움 말릴 이유도 없고 싸움을 붙인 적도 없고 그냥 이제 저에 대해서 공격하고 조롱하니까 그에 대해서 공격한 것뿐이고 이준석 대표님께서는 아마 방어 차원에서 가만히 계신 것 같고요.
예. 음. 예.
어, 의외로 저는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계속 이제 약방의 감초처럼 찔러놓고 있는데
아니, 제가 보기에는 명태균 씨가 아, 저분은 나를 그래도 지켜주는구나 해서 지금까지 <laughs> 가만히 있는 거고 공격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적절하게 끌어들이고 하는 거죠.
예전에 제가 이제 한동훈 대표 체제에서 이제 김재원 최고위원님이 또 최고위원 삼선을 달성하시면서 한번 맛 좀 봐라 이렇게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엉뚱한 데서 터진 거죠, 이제.
음.
저는 김재원 최고위원이야 명태균 사장과의 교류가 있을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대선 과정 중에서 모종의 이유로 배제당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김재원 최고위원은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상태라고 봐요, 저는. 근데 몰라서 그거는.
지금, 지금 이제 이 자리에서도 저렇게 엉터리 같은 소리를 하니까 제가, 제가 이제 이준석 대표님에 대해서 늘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이 이렇게 늘 분탕질을 하거든요.
예.
사실이 아닌 이야기를 저도 처음 듣는 이야기를 계속 하니까 좋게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부분은. 그러니까 이 점은 좀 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김건희 여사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평소에 오빠라고 부르나요?
이 부분은 사실 이 공개한 명태균 씨가 밝혀야 될 책임이 있는데 말을 얼버무리고 있습니다. 뭐 대통령과 가까운 분들 사이에서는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을 오빠로 호칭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저는 그렇게 호칭하는 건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
저는 제 기억에는 제가 한 단어 한 단어까지 기억나는 딱 오빠라 지칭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들었을 때 어떻게 불렀습니까? 정확하게.
아, 얘기하세요. 그 아크로비스타 방문했을 때 그, 그 상황 얘기잖아요.
오빠, 오빠가 뭘 알아? 대표님 시킨 대로 해.
야, 이거 약간 신세대 부부인가 이래가지고 저는 약간 되게 기-, 인상적으로 기억했던 그런 멘트라 가지고.
어. 진 교수님도 들으셨어요?
저한테도 또 얘기, 저한테도 또 얘기를 하고 그냥 상투처럼 하는 얘기고 그래서 저는 딱 보자마자 아 이거 그 상투적 멘트네.
대통령실에서는 그 오빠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고 그 친오빠인 그 김진우 씨라고 해명을 하는데 음. 많은 국민들은 사실의 문제보다 인식의 문제니까 믿지 않는 것 같아요.
저도 안 믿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 믿지 않습니까?
근데, 근데 이게 대통령실에서도 그냥 입막음으로 친오빠다 이렇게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문자 메시지가 결국 이 시기가 언제냐 이것도 굉장히 단서로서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보면 입당 전인 거는 뭐 전후 사정으로 좀 느껴지는 것 같은데 이게 날짜가 없어서
네.
네.
추론을 하자면 지금까지 나타나 있는 정보로 이야기하면 저는 지금 예단할 수 없다고 봐요. 이게 뭐 오빠가 누군지 뭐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그때 무슨 일 하셨어요, 우리 대표님? 뭐 무슨 일이 있으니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이런 제가 측정할 수 없는 게 예를 들어 입당하기 전에는 오히려 그런 특정한 것이 기억나지 않고 이제 선거 과정에서는 갑자기 무슨 뭐 개사과
선거 과정에서는 뭐 가출도 하시고.
아니 개사과를 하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호도하시는데 지금 보면은 많은 국민들 알 거예요. 얼마나 저 별난 사람들이면은 진짜 더 이상 선거를 진행하기 어렵다고 대표가 선언할 정도냐. 보세요. 개사과한다고 갑자기 이상한 사진 올려가지고 난리 났지.
근데, 근데 어느 나라의 저 당 대표가 대통령 후보가 선출되어 선거하고 있는데 더 이상 선거를 진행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이 방식대로는 진행할 수 없다고 선언한 거고 그때 맞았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리고 당대표가, 당대표가 가출을 하셔서 제주도까지 가시지 않나.
그때 무슨 보시면 기억나잖아요. 뭐 신 지에스티를 데려온다지 않나.
아니, 대표 때 얘기 그만 이제 하시고요. 예. 국민들이 자기 오빠라는 표현에서 당황스럽고 충격적으로 받아들이는데, 근데 명태균 씨가 언론사마다 기자마다 얘기가 계속 바뀌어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저한테는 명확하게 친오빠 김 씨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왜 그랬냐 그랬더니 처음 만났을 때 김 씨가 자기를 굉장히 호의적으로 대하지 않고 경계하는 눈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사님이 그 오빠한테 자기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하니까 그거를 이제 전제로 해서 얘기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근데 저는 이 해명도 백 퍼센트 믿을 수 없다고 봐요.
그 오빠가 문제된다고 그 저는 크게 생각하지 않았고요.
네.
그 여사가 저에 대한 어, 신뢰하는 부분에 대해서 올린 거거든요.
네.
예, 그 밑에 부분. 어, 근데 그 오빠가 문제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언론사에 다 이야기를 해줬다니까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자기가 받아들이고 싶은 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맥락상 그다음에 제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 그 이분이 그 여사가 이런 말씀하시는 게 음.
네.
이게 이렇게 상투어구 같은 거거든요. 저는 딱 보자마자 아 이거 그 상투적 멘트네. 음. 여기서 그 오빠는 당연히 대통령이네. 음. 라는 거고. 그다음에 그 명태균 씨도 슬쩍 흘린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내가 뭘 들고 있다. 너희들 근데 내가 뭘 들고 있는지 모르지. 음. 그리고 실제로도 아마 모를 겁니다. 그 많은 통화를 하고 그 많은 문자를 주고받았는데 그걸 누가 다 기억을 하겠습니까? 근데 저, 그 대통령실에서는 겁을 먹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혹시 또 모르잖아요.
뭐가 나올지 모른다.
그렇죠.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내가 갖고 있다는 걸 암시하기 위해서 그걸 똑 던진 거죠.
어.
음. 그런데 또 하나는 이게 또 대통령실을 직접 겨냥한다라고 한다면 카드로서의 그 가치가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뒤로 좀 뺀 거예요. 음. 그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대통령실 연락을 해가지고 이거 뭐냐. 음. 아니면 대통령실에서 친오빠다라고 한, 해명을 한 것 자체가 명태균 씨하고 얘기를 통해 가지고 그렇게 정리하기로 공식적으로는 음. 정리하기로 한 다음에 나온 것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나는 소저, 뭐야, 소기의 목적을 다뤄, 뭐야, 달성했다라는 거거든요.
예. 진 교수님의 추정이 거의 맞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 얘기를 해보면 그거예요. 그 김건희 여사 녹취 있느냐? 그럼 뭐라고 대답하냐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본인이 쓴 핸드폰이 다섯 대랍니다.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바꿨는데 다 찾아보지 않았다라고 애매하게 얘기해요. 근데 지금 명태균 씨 논란에서 지금 등장하는 현역 정치인들이 너무 많잖아요. 이분이 지금 인질극을 벌이고 있는 거거든요. 이분들을 상대로 활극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도 자신의 안전 때문에 나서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음.
저도 요즘 인질이 상할까 봐 좀 조심하고 있어요. 아니 괜히 뭐 그 저 때문에 인질이 위해를 입으면 안
예.
인질이 왕이면 역린을 건드리시는 거죠.
되잖아요.
그렇지.
어, 지금 뭐 지금 쓸데없는 이야기를 또 하고 있네요.
예, 그 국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명태균과의 관련을 갖다가 한쪽은 이준석으로 넘기느냐, <laughs> 윤석열로 넘기느냐 지금 핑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 뭐 녹취는 갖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여사님하고 통화할 때도 늘 제가 주의 둔 게 그거였거든. 당신하고 통화하는 사람들 몽땅 다 녹음하고 있다.
음.
문자 다 캡처하고 있다. 그다음 나중에 다 까고 나올 거다라고 계속 제가 이, 몇 번이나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때 반응이 어땠습니까?
뭐, 아, 그때는 다 들어줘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조심할게요.
다 맞고, 뭐 교수님 말이 막 다 맞습니다. 뭐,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돌아서면 음, 완전히 달라지는 거고. 근데 그 안에 무슨 smoking gun이 대단한 게 있을까? 쉽게 말하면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어떤 smoking gun이 있을까라고 했을 때 거기까지 갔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다음에 본인이 이제 굉장히 과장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녹취 안에는 국민들이 들었을 때 상당히 남새스러운 얘기가 꽤 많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이번에 그 문자 메시지에 보면 사실 핵심은 그 마지막에 김 여사가 명태균 씨만 믿는다.
네. 예.
명태균 씨가 가장 그 의지한다.
완전히 의지하고 있다.
뭐 그런 내용이 들어있는 거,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어 전체적으로 폭로한 거거든요.
예. 예.
그런데 거기에 우리 이준석 대표님이 들어있을 뿐이고 또 거기에 오빠라는 내용이 들어있을 뿐이에요. 아마 명태균 씨는 자기 목적은 여기 자기를 제일 신뢰한다. 그래서 봐라, 내가 결코 그냥 허풍쟁이가 아니다. 이걸 보여주려고 했는데 역시 튀기는 엉뚱한 대로 튄 것뿐이죠.
여러분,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